비트코인을 이해하려면 기존의 금융망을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역사가 됐던 이 사건을 좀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08년도 11월에 미국 법원으로부터 이분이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비트코인은 2008년도 10월에 세상에 논문으로서 먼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한 달 차이가 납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는 이분에 대해서 언급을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 만든 사람입니다. 일본 사람 아닙니다. 네, 영어로 커뮤니케이션 했습니다. 이 사건은 비트코인을 창시한 사람들한테 굉장히 뇌리에 꽂혀있는 사건이고요. 여러분들께서 비트코인의 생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좀 장황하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미국의 의사예요. 암 전문 의사인데 본업을 때려치고 핀테크를 한다고 인터넷 초기에 핀테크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이골드를 만드신 분인데요. 이골드는 전 세계 사용자가 500만 명이었었고요. 연 20억 달러를 거래를 기록했고 페이팔 다음에 시장 2위를 차지했습니다. 페이팔보다 2년이나 앞서네요. 네, 1996년도 시작됐다고 합니다. 파이낸셜 타임즈는 이골드가 유일한 인터넷 결제 시스템이라고 보도도 했었어요. 이골드는요, 고객들이 금을 삽니다. 금을 택배로 받는 게 아니고 금은 얘네들이 보관하고 금 계좌를 주는 겁니다. 이골드는 맡긴 금을 두바이하고 미국에 나눠서 보관을 했습니다. 안전한 금고에 넣었다고 하네요. 실제로 금을 이용해서는 우리가 커피를 못 먹죠. 왜냐하면 커피 먹으면서 금을 이렇게 가루로 내면 바람에 날아갈 수도 있고 불안하잖아요. 근데 이골드를 사면 이거를 1억 분의 1로 쪼개주니까 추상적인 금이기 때문에 커피 사 먹을 수 있죠. 소액 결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다만 금값이 요동을 치니까 좀 그런 건 있지만 어차피 뭐 아까 필리핀 얘기인 것처럼 환율이라든가 이런 거 구애받지 않겠죠. 숫자만 바뀌는 겁니다. 금은 전 세계 어디서나 케인즈가 없애려고 했던 게 금이거든요. 세계화폐였기 때문에 지금도 그 기억이 있기 때문에 금은 좋은 결제 수단이 되죠. 실물 금보다 이렇게 중개자가 있는 금이 좋은 게 뭐냐면 장부형 금이잖아요. 이게 추상화된 금인데 진위 여부를 14K인지 18K인지 우리는 잘 모르는데 이걸 따질 필요가 없죠. 우리나라는 이제 신용카드를 인터넷에 내가 footprint를 남기는 거에 저항감이 없는데 이게 미국 문화입니다. 미국은 우리보다 인터넷 쇼핑이 훨씬 뒤처졌는데 왜 그러냐면 프라이버시 정보를 그 인터넷에 남기는 것에 대해 굉장히 저항감이 있죠. 근데 이골드는 개인정보가 전혀 안 올라가니까 미국 사람들이 받아들이기가 쉬웠던 거예요. 근데 FBI가 주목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뉴스에서 범죄 조직이 이골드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분이 내가 이들 위해서 한 게 아닌데 그래가지고 이분이 협조를 합니다. FBI에 의심되는 거래 장부를 전부 제공을 합니다. 두 가지 이유인데 하나는 나는 착한 시민이야 라는 것도 있지만 자기를 이용하고 있는 조폭들이 우리 그거 중립성 안 지켜. 우리 이용하지만 우리는 선량한 시민들만 이용하도록 만든 시스템이야. 니네는 가. 이렇게 해준 거죠. 우리는 안 지킨다. 이렇게 한 건데 미국 정부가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smoking gun이 됐죠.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협조한 증거를 미국 수사기관이 smoking gun이다 해가지고 빼박 증거 해가지고 유죄 판결 내려버립니다. 그래서 원래 20년형을 살아야 되는데 3년으로 봐준 거랍니다. 협조해서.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 같은 거를 절대로 용납하지 않는다라는 예로 제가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거를. 이골드가 유죄 판결받은 2008년도 이 논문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의 이름. 이게 바로 그 역사적인 비트코인 peer-to-peer electronic cash system입니다. 저는 2014년도 3월에 비트코인을 우연히 발견하고 이 논문들이 있고요. 머리카락이 솟는 느낌을 받았어요. 굉장히 명징하고요. 굉장히 놀라운 논문입니다. 금에 기초한 이골드는 견고해 보이지만 수사당국이 금을 압수해서 동결했고요. 유죄 판결 받기 전에 이미 회사를 문 닫게 했습니다. 수사가 시작되자마자 이골드 서버를 접촉하면 사용자들이 만나게 되는 거는 무슨 야동 뭐 이런 것처럼 이런 신호를 만났습니다. 이골드랑 똑같은 걸 만들었어, 사토시 나카모토가. 여기서 여러분들이 사고 상상력을 도약하지 않으면 비트코인 현상 이해를 못합니다. 제가 2014년도에 사토시 나카모토의 천재성에 감동한 거죠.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골드랑 똑같은데 두 개를 없앴습니다. 첫 번째 중앙 서버를 없앴고 두 번째 금을 없앴습니다. 중앙 서버하고 금을 없애니까요. 여러분들이 FBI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골드는 중앙 서버를 차단하고 금을 프리징 해버리면 끝났어요, 시스템이. 근데 비트코인은 차단할 중앙 서버도 없고 압류할 재산도 없어요. 사토시 나카모토 같은 천재 레벨에 있거나 저처럼 그 천재를 알아보는 그런 농담입니다. <laughs> 네. 있으면 이게 놀라운데 제가 만났던 제 과동기들, 제 선후배들, 그 다음에 저랑 가까이 지내는 굉장히 그 수많은 분들이 이런 결론으로 도달해요. 이런 결론으로. 야, 금이 없으니까 가치가 없잖아. 야, 저 인간들이 정말 뇌가 다 편리하다. 금이 없으니까 가치가 없다고 어떻게 빨리 가냐. 금이 없으니까 압류할 게 없는 거지. 이해가 되십니까? 갑자기 도가사상으로 들어갑니다. 비트코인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무가치하다라고 지금까지도 많은 주류 지식인들이 생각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것이 제로면 주류들의 생각이 맞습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는 것이 이미 1달러를 넘은 지가 10년이 됐거든요. 2011년도 1달러가 넘었습니다. 1달러가 넘는 걸 확인하고 사토시 나카모토가 사라졌어요. 여러분들 눈에는 비트코인이 1달러를 넘는 것보다 1억이 넘는 게 훨씬 더 큰 뉴스 거고 실제로 그렇게 다루겠지만 우리 같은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비트코인이 10만 달러 넘는 건 뉴스가 아니다. 뭐에 비해서? 1달러가 넘는 거에 비해서. 근데 1달러가 2011년도에 넘었는데 여러분들 그때 아셨어요? 비트코인에 대해서? 몰랐죠. 그게 우리를 불쾌하게 합니다. 왜 내 동의도 없이. 그렇게 되잖아요. 특히 여러분들처럼 국가니 나란 일을 하시는 분들은 어쨌거나 나라를 포멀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떻게 일반 민간인들이 자의적으로 이걸 할 수 있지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건 다 사고의 습관입니다. 우리의 동의도 없었고 빵빠레도 울리지 않았지만 1달러를 넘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상상력이 도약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그리고 현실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입니다. 만약에 비트코인이 주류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금이 없기 때문에 제로가 된다라고 확신한다면 지금 제로가 됐어야 돼요. 근데 10년 동안 1달러를 넘은 상태로 유지하고 있거든요. 다시 말해서 아무것도 없는 것이 1달러를 넘었기 때문에 누구도 없애지 못한다라는 결론이 이게 현실적인 결론입니다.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여기서 동의하지 않으면 이 놀라운 지적인 현상 앞에서 여러분들은 좌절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참 쉽지 않더라고요. 노자가 말했어요. 도덕경에서. 큰 그릇은 비어있기 때문에 그 쓰임이 한계가 없다. 이게 비트코인 얘기입니다. 네. 노자가 비트코인을 예견한 거죠.